내 말이.
왜 그쪽으로 안내를 하는 거야?
아빠가 왜
원당의 시장을 방문하면서 어. 까. 여기 앉을까?
엄마가 했어?
메뉴가 이런 것들이. 와, 집 막 나와. 어, 돈가스 나왔다. 와, 돈가스.
안 드시오.
네.
갑자기 그
믿음이 막 가면서. 너무 맛있어가지고 완전 다 비움. 대박. 음, 백반기행 식객 허영만 여기서 먹었어요. 네, 감사합니다. 저도 감사합니다.
이제 이런 거 못 먹어.
진짜? 우리 이거 못 먹어요, 뭐? 응. 너 빈대떡 맛있겠어요, 뭐. 어떡해. 응.
먹을 거야?
아니?
한 맛으로 먹어. 그럼 자기 견 사고 반찬 사고 해야 돼.
어.
응.
떡볶이. 이거는 저기다 샘플이잖아요, 뭐, 그죠? 와, 네, 시장이. 영피.
떡집이 떡 이 집이 떡이 맛. 아, 알아보세요. 절대 아무거나. 막혔어요. 동그랑 떼놓지.
완전 막 이런 데만. 대박이다. 나 굴무침 못 먹어.
그렇지. 정원이 좋아하지.
재밌다, 여기.
나 이거 사도 되겠네.
여기도 골라. 무침, 양념게장. 그래. 자, 그럼 사러 가보겠.
나물 전문이잖아.
어, 어.
<laughs>
나물집. 신토불이 할머니 나물집. 오, 짜. 대짜. 대짜 팠죠?
네.
물김치. 오호. 아, 손가락 끊어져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네.
네.
아까 아줌마가 진짜 대박이었어.
아깝다. 아까 아줌마 너무 좋았어. 팔백 그램. 어.
당신이 먹고 싶은 거 사. 나 일단 깻잎. 나는 깻잎 무조건 넣어줘.
근데 여기 고추전은 없다.
고추장? 됐다.
근데 또 따로 담아야 되지 않나?
그래. 밥 뼈하고 다 있게?
요거 하나 드릴게요.
이거? 네. 이만큼 많이 샀다. 이만큼. 우와. 여보 팔 떨어질 것 같아. 우와. 우와. 원.
여기서 떨어졌는데 상관없어.
개 세 개 이렇게 사면 되겠다. 그지? 만 이천 원. 김치, 고기, 왕찐빵. 와.